빠블리 이벤트엔 언제나 진심인 현이입니다. 갑자기 거래허가증은 왜 들고 있냐고요? 빠블리 여러분은 이 거래 어떻게 생각하나요? 가치로만 보면 분명 손해입니다. 하지만 자펫들로 인기 펫을 얻은 거니 저는 만족했습니다. 실제로 거래 참 어렵죠? 자펫들로 얻은 분홍색 고양이 나눔합니다. 이천십구 년도 초반에 출시된 펫입니다. 입양하세요 초창기 펫 중에 하나입니다. 오래된 펫이니 희귀한 펫 중에 하나기도 합니다. 당연히 가치도 높은 펫입니다. 한국 서버에선 핑냥이로 많이 알려진 펫입니다. 핑냥이가 드림펫인 친구들 많죠. 핑크색이 정말 귀염뽀짝한 펫이랍니다. 구독과 알림 설정을 해야 이벤트 참여 기회가 많아집니다. 어렵게 얻었는데 왜 나눔하냐고요? 거래로도 얻기 어려운 펫이라 최근 시작한 빠블리들을 위해 나눔합니다.
예!
나눔할 펫은 타는 능력과 나는 능력이 있는 날타 펫입니다. 최근 펫을 네온이나 메가로는 키우기 쉬워졌죠. 자펫들 정리하다 보니 우연히 얻은 펫이라 기분 좋게 나눔합니다. 이벤트 참여 방법은 로블록스 아이디와 미션 단어를 포함한 댓글을 작성하면 됩니다. 미션 단어는 거래입니다. 거래할 때 빠블리 여러분들은 어떻게 하나요? 거래 노하우를 최근 시작한 빠블리들에게 공유해주세요. 가치표만 참고한다고 좋은 거래를 할 수 있는 건 아니니깐 여러분의 거래 노하우를 전수해주세요. 최근에 시작한 친구들도 즐겁게 게임할 수 있도록 언제나 노력하는 채널이 되겠습니다. 추첨은 일주일 뒤에 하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콘텐츠를 제작하는데 큰 힘이 된답니다.